오늘은 구수하고 영양만점인 청국장을 끓여보려고 합니다. 재료는 더보기와 댓글로 남겨드립니다. 청국장 십 그램 속에는 삼백억 마리의 유익한 미생물이 들어있는데요. 이 미생물들이 장까지 살아서 흘러내려가 변비를 예방하고 장애 활동을 돕습니다. 청국장의 특징인 끈적이는 실을 만드는 바실루스균은 유산균보다 백 배나 높은 장운동 효과를 돕습니다. 먼저 준비한 두부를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두고 청양고추, 마늘, 김치를 잘게 썰어 놓습니다. 먼저 육수를 찌개 그릇에 넣고 불을 켜두고 청국장에 고춧가루와 마늘을 넣고 버무려 둔 후 끓는 육수에 김치를 먼저 넣고 끓이다가 버무려둔 청국장을 넣은 다음 청국장 가루와 표고버섯 가루를 첨가해줍니다. 두부와 청양고추를 넣은 후 더 팔팔 끓여주면 되는데요. 청국장은 우리나라 고유의 음식으로 고구려 때 처음 만들어 먹었다고 합니다. 만주지방에서 말을 몰고 다니던 고구려인들이 콩을 삶아 말안장 밑에 넣고 다니며 수시로 먹었던 데서 유래한 음식이라고 하는데요. 말의 체온인 삼십칠 도에서 사십 도에 의해 삶은 콩이 자연 발효되면서 쉽게 상하지 않고 영양가도 풍부한 청국장이 만들어졌던 것입니다. 온도 변화가 없어야 잘 뜨는 청국장의 특성에 기가 막히게 딱 맞는 조건이 바로 말안장 밑이었던 셈인데요. 또한 조선 숙종 때의 실학자 홍만선이 쓴 농업백과 사전인 산림경제의 전국장이라는 명칭이 처음 나오는데 전쟁이 나도 빨리 만들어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청국장을 전국장이라고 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한 오 분 보글보글 끓이면 한국인이 좋아하는 청국장 완성!